네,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 그럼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거짓일까요? 통일외교부 김민지 기자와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김 기자, 참 설들은 많아요. 근데 뭐가 사실인지 혼란스럽거든요. 저도 하루에 여러 가지 글들을 봤는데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네, 정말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취재 기자로서도 좀 확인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좀 내용을 짚어보면 지난 20일에 김정은 위원장이 심혈관 시술을 받았다는 보도가 있었고요.
네. 그렇죠.
다음 날 CNN에서 위중하다 이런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네.
또 심지어 사망설까지 보도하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또 북한 TV가 김정은 위원장의 사망 소식을 전하는 듯한 가짜뉴스 영상이 돌기도 했습니다.
네.
좀 혼란이 커지고 있는데 또 최근에는 코로나19를 피해서 김정은 위원장이 원산에 가 있다 이런 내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런 내용 중에 확인된 건 아직 아무 내용도 없다는 겁니다.
네, 우리 정부는 이 건강 이상설이 사실이 아니다, 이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게 확실한 근거가 있는 겁니까?
정부 입장은 좀 일관적입니다.
네.
북한 내부에 특이 동향이 없다라는 거고요. 건강 이상설을 뒷받침할 만한 근거도 없다는 겁니다.
네.
청와대는 이런 내용을 확인했다라는 표현까지 썼고요.
네.
정부 자산을 통해서 확인을 했겠죠. 근데 여러 정황을 봤을 때 김정은 위원장이 원산 일대에 머물고 있다라는 정보 분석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오늘 판문점 선언 2주년을 맞아서 남북협력 의지를 밝혔는데요.
네.
이것도 김정은 위원장의 신변에 이상이 없다라는 걸 전제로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왜 이렇게 미확인 소문들, 이렇게 보도들 끊이지 않는 걸까요?
네, 내용이 정확히 확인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이 사진이나 영상으로 공개되지 않는 한 계속 추측성 소문과 보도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 대부분 나오는 내용들도 출처가 불분명한데요.
네. 그렇죠.
소식통 발로 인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 내용도 보시면 사망설부터 건재설까지 내용도 굉장히 극과 극입니다.
네.
때문에 정부에서 우선은 확인해주는 내용을 최소한의 판단 기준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북한이 김 위원장의 행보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알려주거나 건강이상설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면 가장 정확할 텐데요. 그렇죠.
네, 우선 북한에서는 건강 이상설이 나온 이후에도 김정은 위원장의 간단한 그런 동정 보도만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사진과 영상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건강 이상설을 100% 불식시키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
북한이 계속해서 관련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다면 좀 궁금증도 사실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김 위원장의 이제 신변은 그냥 개인의 건강 문제가 아니라 한반도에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잖아요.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겠어요.
네, 북한 정보가 사실은 또 그중에서도 최고 지도자의 신변 문제는 북한에서도 최고 수준의 기밀 사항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확인이 더더욱 어렵고요. 때문에 소문이 퍼지고 재확산되고 또 혼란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특히 근데 이 사안은 우리나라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고요. 남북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좀 관련 내용을 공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좀 최대한 공개를 하는 게 혼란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보입니다.
네. 김민지 기자 잘 들었습니다.